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톰슨입니다. 오늘의 언박싱은 산도깨비 실내용 탈취제입니다. 탈취제를 언박싱 해보네 제가. 요건, 요거는 실내용, 요거는 화장실용 탈취제입니다. 이렇게 산 거는 실내용 세 개, 안방, 그리고 방송하는 작은 방, 요거는 거실, 요거는 화장실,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남자 혼자 사는 집이다 보니까 호라비 냄새가 날까봐 꾸준히 산도깨비 실내용 탈취제를 구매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칠십 데이즈, 어, 칠십 일간 지속이라고 써있네요. 오픈을 해볼까요? 일단은 실내용부터. 이거 두면은 자스민 향이라서, 뭐야, 라벤더야? 자스민 샀는데 <laughs> 어, 어쨌든 <laughs> 어쨌든 향이 좋아요. 음. 음, 어, 향이 좋네요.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저는 요거를 다 안 뜯고요, 이렇게 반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닫습니다. 짜잔. 어, 냄새 너무 좋아요. 요거 해놓으면은 냄새도 좋으니까는 좀 기분도 산뜻해지고 항상 이렇게 꾸준히 이제 구매해서 비치하는 게 좋더라고요. 요 화장실용 탈취제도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요 산도깨비 탈취제는 뭐 제가 뭐 굳이 설명 안 드려도 굉장히 유명하죠. 오래된, 오래된 업체고 거의 뭐 탈취제 업체 중에서는 거의 원탑이 아닐까. 화장실용은 좀 큽니다. 저는 화장실용도 이렇게 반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짜잔. 자, 탈취제 언박싱 끝났고요. 한번 비치를 해보겠습니다. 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다란 짠. 이렇게 이렇게 변기 위에 올려두면 됩니다. 여기는 안방이고요. 협탁 옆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지금까지 산도깨비 실내용 탈취제 언박싱 및 리뷰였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